안녕하세요 여러분, 칠십일 회차 영상필사 시작하는 별조원장입니다. 오늘은 조성희 대표님께서 전교 꼴찌에서 일 등으로 된 방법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. 어, 이것 또한 겉으로 드러난 현상이 아닌 내면의 잠재의식의 변화가 중요하다는 키포인트를 전해주셨는데요. 어, 삼 개월간 재미난 실험을 했, 했었다고 해요. 그게 뭐냐면 A에서 D등급 이렇게 성적을 매길 때 A는 우등생, D는 열등생, 그 집단에 이제 두 가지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을 진행했다고 해요. 우등생 그룹에는 너희들은 열등생이야, 열등생 반이다 라고 주입을 시키고 삼 개월간 교육을 시켰고, D등급, 어, 소위 이제 겉으로 보기에도 <laughs> 열등생 친구들인데 너희들은 우등생이야 라고 주입을 시키고 삼 개월간 교육을 시켰을 때 삼 개월 뒤에 확연한 변화를 보였다는 것입니다. 오히려 우등생들은 어, 나는 열등생이야, 너희들은 열등생이라고 주입했던 그 집단에는 오히려 아이들이 성적이, 어, 하락하는 그런 현상을 보였고, 열등생 친구들은 오히려 성적이 향상되고 굉장히 많이 발전된 모습을 보였다고 해요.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집단을 맡은 선생님들조차 그 아이들은 열등생이다, 우등생이다 라고 이렇게 지시한 대로 그렇게 믿고 교육을 했다는 것입니다. 아, 교육의 힘, 그리고 믿어주는 힘, 그리고, 어, 잠재의식을 그렇게 바운더리 치는 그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한번 느껴봤습니다. 음, 저는 좀 놀랐던 게 칠십일 회차 영상필사 영상을 들으면서 어제 제가 포스팅했던 그 친구에 대한 내용이랑 너무 연관이 많이 돼 있고 교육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찰떡이다 싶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제가 유튜브, 어, 본문에다가, 음, 그 친구, 어제 포스팅한 친구 얘기도 한번 같이 남겨볼 테니까요. 글로도 한번 즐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작년에 이엠피 한 친구가 들어왔었어요. 초등학교 이제 오 학년 되는 여자친구인데 평생 처음 영어 학원을 저희 이엠피에서 다니게 된 거예요. 아, 이름 얘기한 게 그렇지만 어떤 영어 하는 센터에서 육 년간 배웠는데도 사실은 영어 알파벳이나 기본 읽기가 안 되는 거예요. 어, 근데 이제 본인이 이제 학원을 좀 다녀야 되겠다 결심을 하고 네이버 지도를 스스로 펴서 <laughs> 이렇게 커서를 이렇게 딱 누르다가 어, 나 이 학원 가고 싶어 라고 자기가 딱 확고하게 얘기를 해서 어머니께 말씀을 드려서 저희 학원에 오게 된 친구예요. 어, 이 친구가 이엠피에서 영어에 대한 흥미가 완전 생겨버린 거예요. 그러더니 영어 뮤지컬을 도전하겠다고 하고 또 배역을 따왔어요. 그리고 또 전국 영어 말하기 대회도 나간다고 해서 지금 연습하고 이제 다가오는 이번 주에 출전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 선생님 저 전교 부회장 출마하기로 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야, 이 친구 도전과 실행력이 대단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객관적으로 솔직히 보면 아직 이제 일 년이 또 안 됐고, 어, 영어 발음이나 영어 억양이나 읽기는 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. 하지만 이 친구의 도전과 실행, 그리고 자기가 자신을 바라보는 셀프 이미지는 누구보다도 지금 폭풍성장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 가운데 저희 학원이 <laughs> 그래도 한몫을 했다. 그리고 또 어머니께서도 굉장히 고마워하시는 것을 보면서 아, 그래도 믿어주는 힘, 그리고 흥미를 갖게 하는 것이 얼마나 정말 중요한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뿌듯하면서도 아, 친구들에게 이렇게 교육을 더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, 음, 일말의 좀 책임감, 그런 사명감이 좀 더 들었습니다. 아, 이 친구가 지금 출연하려고 하는 그 뮤지컬이 위대한 쇼맨이거든요. 영어 뮤지컬이에요. 한국어도 아니고 영어로 그 뮤지컬을 한 거의 한 삼, 사 개월 연습했나 그랬을 거예요. 그동안 자기가 학원이나 학교나 또 병행하면서 그걸 계속 대본을 외우고 또 노래도 해야 되잖아요. 그것도 하고 연습을 하면서 자신 안에 이제 자신감이 더욱더 충만해지는 그런 기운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음, 이 친구를 앞으로도 저는, 어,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. <laughs> 네. 아, 저희 학원 아이들에게도 정말 이렇게, 음, 흥미를 통해, 영어에 대한 흥미를 통해서 다른 꿈을 계속적으로 연속해서, 연소, 연쇄적으로 이렇게 일으킬 수 있는 그 힘. 아, 이거는 교육에 대한 힘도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요. 나도 나를 이렇게 믿어주고 교육시키는 힘으로 <laughs> 또 다른 도전을 계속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여러분 안에 위대한 쇼맨처럼 도전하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합니다. 여러분이 여러분을 생각하는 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칠십이 회차에서 만날게요.